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와이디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월세나 전세로 살면서 모르면 당하는 특약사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특약사항에 안 넣었다가 집주인과 세입자가 분쟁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계약기간 동안 무탈하게 서로 지내면 좋겠지만 어떤 이유에서든 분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분쟁을 방지할 수 있는 특약사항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를 들어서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으로 원룸 월세를 계약을 하고 인터넷, 티비 케이블 사용료, 수도요금, 공용관리비 등이 월세에 포함되어 있는 줄 알고 입주를 했는데 관리비 내역에 해당 관리비 항목이 부과된다면 매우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을 텐데요. 보편적으로 원룸 같은 다가구 건물에는 관리비 항목에 인터넷, 티비 케이블 사용료나 수도요금, 공용관리비가 월세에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파트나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관리비가 대부분 별도로 발생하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인지하고 계시고 이러한 관리비 부분이 월세에 포함인지 별도인지 체크를 해서 임대차 계약서 작성할 때 꼭 특약사항에 기재를 해주시면 추후에 관리비로 인한 분쟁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분쟁을 방지하는 특약사항 두 번째는 요즘에는 집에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강아지, 고양이를 더불어서 뱀이나 도마뱀 등 여러가지 반려동물을 키우시는데요. 따라서 미리 계약서를 작성하기 전에 집주인에게 미리 고지를 하고 해당 사항을 특약사항에 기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혹시라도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을 숨기고 있다가 추후에 같은 건물에 거주하는 세입자들이 소음이나 악취로 인해서 민원을 넣는 경우에 집주인이 퇴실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으니 반드시 계약서 작성 전에 미리 고지를 하고 특약사항에 기재를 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마지막 임대인과 임차인의 분쟁을 방지할 수 있는 특약 세 번째는 집을 구할 때 집을 보러 가는 경우에 집 내부에 도배나 장판, 시설물에 하자가 있는 경우라면 계약을 진행하기 전에 수리하는 부분을 집주인 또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확인을 하고 계약을 진행할 때 정확하게 어디에 어떤 부분을 수리해야 하는지 특약사항에 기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계약 당시에는 집주인이 도배나 장판 전체를 새롭게 시공해주겠다고 하여 굳이 특약사항에 넣지 않았는데 잔금을 치르고 입주를 했는데 어느 일부분만 새롭게 도배나 장판을 해준 경우에 집주인과 세입자가 서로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약 당시에 어디 부분을 수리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기재를 해서 이런 분쟁이 없도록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몇 가지 특약사항만 잘 이용하더라도 계약 기간 동안 집주인과 세입자가 얼굴 붉히는 일은 없을 테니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